아, 이쁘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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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이쁘다. 요즘 바깥 외출하기가 부담스러우시잖아요. 그래서 제가 오늘 꽃하고 나무 구경 좀 시켜드리려고요. 저희 어머니께서 옆에서 설명을 도와주실 겁니다. 어머니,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. 카메라 대고. 네? 빨리.
싫어. 아이 싫어.
<laughs> 이게 뭐예요?
손 지저분해. 손 대지 마.
와, 이거 잎 나는 거 봐. 이거 뭐예요?
비비추.
비비추? 아, 이뻐.
비비추도
응.
우리 집에 있는 것만 해도 지금 종류가 엄청 많어.
음, 음,
하나하나 보면은 지금 봄이니까 그냥 막 이렇게 밀고 올라오는데 좀 있으면은 이제 꽃대도 나오고 다 이뻐.
음, 음,
근데 비비추 꽃은 약간 보면은 다 비슷비슷해.
음. 이게 동백?
동백꽃이지.
아, 꽃 색깔 이쁘다. 이거 동백 색깔이 좀 하얀색은 아닌 것 같은데?
노란색이지, 노란색.
노란색? 와, 이거 이쁘다. 나는 이게 제일 이쁜 것 같아. 색깔도 그렇고, 모양도 좀 특이하고. 이거 꽃이 핀 거죠? 이거 이름이 뭐예요?
꽁해다리.
꽁의 다리? 야생화 쪽이에요? 이 꽃은 뭐예요?
그거는 사과 종류야. 히미호라고. 약간 사과는 동그란데 애기 사과 열매가 요거는 갸름해.
아, 네. 열매가 달리는구나.
완전 꽃 지고 나면 다 열매가 달리지.
이거는 뭐죠?
삼지구엽초.
삼지구엽초.
삼지구엽초도 종류가 엄청 많거든. 근데 지금 아직 꽃대가 올라오는 중이야. 근데 지금 올라와 있는 거는 몇 종류가 있어.
음,
이제 지나가면서 보면서 이 중앙 부분을 보면은 가운데를 보면은 꽃의 형태하고 그런 걸 보면 이렇게 품종을 알 수가 있어.
음. 이거는 뭐예요, 이거?
사자도 단풍. 그리고 이 단풍의 특징은 잎도 좀 산단풍이나 그런 거하고 좀 다르지만은
아, 음, 음,
가을에 단풍이 기가 막히게 좋아.
음, 음. 잎이 되게 독특하다.
용신 담쟁이라고
예.
담쟁이 짜보라 그럴까? 뭐 그런 종자야.
잎에다가 기름 칠해 놓은 것 같아.
지금 한참 이제 봄에 이렇게 나오니까 그렇지.
반짝반짝거려. 근데 이건 유독 그런데? 와, 이거 잎 나오는 거 봐. 이거 뭐예요, 이거는?
단풍, 산단풍.
산단풍?
요즘 대체적으로 잎들이 삐죽삐죽 나오니까 요때가 이쁜 것 같아. 나무가.
지금 이 꽃이 제일 많이 핀 것 같은데, 이거는 뭐예요?
앵두인데 이제 지금은 다 만개를 했고 이제 열매가 달리려고 하겠지 지금.
예. 예.
뒤에 보면은 받침 쪽으로 보면은 이렇게 요 맺혀져 가는 게 보여.
아, 예. 어,
이거 봐봐. 이거 삼지구엽초 중에서 흑영이라는 거야 이거는.
음,
흑선은 좀 있거든. 근데 흑영은 아마 잘 볼 수 없을 거야 이거.
음,
요 가운데를 보면은 흑선하고 구분을 할 수가 있어. 흑영하고.
음,
이게 바로 흑선인데 이렇게 가운데를 보면은 흑영하고 완전히 달라. 여기는 자색을 띠고 흑영은 약간 노란빛이 요 가운데 있어.
이거는 내가 뭔 줄 알겠다. 이거 진달래죠, 진달래.
털진달래야 이게.
털 진달래?
이게 꽃이 지금 한참 예쁠 때 보여드렸으면 좋았는데 지금 꽃이 다 져서.
지금도 이쁜 것 같은데요, 뭐. 아, 꽃 이쁘다. 뭐라고요, 이게?
사과.
사과?
여기 보면 지금 요게 다 봐봐.
음,
꽃이거든. 그럼 이제 폈다가 열매가 달리는 거야 거기서.
음,
노아시 다 나오잖아 지금. 엄청 바글바글. 노아시마다 다 그래 지금 전체적으로.
음. 와,
그건 궁양단풍인데,
동양단풍?
사자도하고 궁양단풍은 엄마가 좋아하는 품종이야. 단풍 중에서.
어, 이건 뭐죠?
산딸.
산딸? 뭐 산딸기 할 때 산딸 그거예요?
그 산딸은 산딸나무라고 있어.
아, 보이시나요?
이거는 기부시. 노란 꽃이 핀 거야. 이게 붉은 꽃 피는 것도 있거든. 그거는 저쪽에 있어.
이거 뭐 열매같이 이렇게 주렁주렁 달렸네.
그 지금 꽃이야 그게. 이거 만병초 꽃이 이거는 활짝 폈네.
꽃들이 모여가지고 이렇게 펴있으니까 이쁘다.
이게 풍차야.
색깔 이쁘다. 이거 다 동백이죠? 이런 것도.
이 꽃하고
이거 봐.
그거는 지금 다 지는 거지. 지금 금사라는 건데 요거하고 또 느낌이 또 달라.
이게 뭐라고요?
타로네가.
별의별 꽃이 많네. 꽃이 종류가 여러 가지네. 엄청 많네.
이게 만병초인데 품종이 크레오파트라야. 근데 크레오파트라, 양귀비 이런 이름이 붙는 거는 꽃도 보면은 이렇게 좀 더 예쁜 것 같아.
이건 뭐예요?
연달래. 이게 꽃이 작년에 관리를 잘못했는가 꽃이 여기밖에 안 왔네. 아, 이거는 동양금인데 동양금은 이렇게 붉은 꽃, 흰 꽃 이렇게 다 골고루 다 나와야 돼, 꽃이. 그게 지금 다 나오고 있어.
이게 한 나무에서 꽃 색깔이 다르구나, 다.
그렇게 나와야 돼. 그거는 설화야.
설화.
이거는 붓꽃인데 노란 꽃이 피지? 그 남경 붓꽃하고 느낌은 좀 비슷하잖아, 그지? 근데 이거는 노란 꽃이 펴.
남경 붓꽃을 제가 잘 몰라서.
남경 붓꽃 이렇게 키가 안 크고 보라색 꽃 피는 거 있어.
얘는 아직 다 안 핀 것 같은데 그냥 봐도 이쁘네요. 와, 이거 보세요.
이거 그거네요. 벚나무, 벚꽃. 아, 꽃 핀 거 봐. 이쁘다. 그 노래가 생각나네요. 봄바람 휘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. 이게 조팝이라고 합니다. 조팝. 마치 봄에 눈이 내린 것 같네요. 오늘 꽃 구경 잘 하셨나요? 다음에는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. 모두 안녕.